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이 영상에 포함된 모든 장면은 솔로랭크 기준 다이아 tier의 영상이고요. 혹시나 필요에 따라 자유랭크나 일반 게임의 영상을 포함할 경우 별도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베 상황인데 조금 안 좋게 시작을 했죠. 위아래가 갈리고 시작을 해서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더블 킬.
여기서 묘목이 있기 때문에 혹시 누구 데려갈 각을 한번 봐주는데 귀환 끊어주고요. 오공. 여기서 그라가스가 플래시 배치기로 들어와서 밑으로 플래시 쓰면서 빠지면 살 수 있을 각이긴 했는데 플래시 빼면서 살아가기보다 오공 잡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서 오공을 데려가 줬어요. 서포트, 미드, 원딜 모두 플래시를 들고 있는데 저 플래시를 좀 더 괜찮게 썼다면 더 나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는데 좀 아쉽게 됐고, 여기서 판단을 한 것 중에 하나가 텔레포트로 귀환하지 않았죠. 텔레포트를 안 탈 경우에 topline을 몇 개 놓치게 되는 상황이었는데 텔을 안 탄 이유는 어차피 라인이 지금 보시는 이 자리에 형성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에요. 뭐 대표적으로 나서스가 생각이 나는데 나서스 같은 챔피언을 상대할 때 일부러 씨에스를 몇 개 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 라인이 무조건 당겨지기 때문에 지금도 뭐 그 비슷한 맥락으로 텔을 아낀 채로 지금 이 자리에서 라인을 받아먹으려고 생각을 했던 거고요. 라인이 애매했기 때문에 오공이 집을 안 가고 숨어 있었죠. 텔레포트를 안 쓴 걸 오공도 알고 있기 때문에 라이즈가 라인을 빨리 밀고 텔레포트로 복귀할 거다 라고 예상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냥 라인을 미는 판단을 하지 않고 천천히 라인을 먹는 판단을 했죠. 시간이 길어지니까 킨드레드랑 오공이 모습을 비췄는데 오공 피관리가 너무 안 돼 있던 상태였기 때문에 라인을 밀어넣는 데는 실패를 하고 오공이 집을 찍었던 모습이고요. 킨드레드가 다시 한번 숨어 있었죠. 마찬가지로 아, 오공 이제 집에 확실히 갔을 테니까 이큐 사용해가면서 빨리 라인을 밀자 했을 때 부시에서 튀어나와서 잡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더블유 스킬을 바로 사용해 줄 수 있다면 난입 특성을 활용해서 쉽게 빠져나갈 수 있지만 라인을 지우느라 이큐 스킬을 사용하고 있을 때 킨드레드가 나오면 죽을 수 있는 각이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라인을 푸시를 하실 때도 더블유 스킬은 당연히 아껴주시면 좋습니다. 푸시력에 그렇게 큰 도움도 되지 않고 혹시나 방금과 같은 경우에 부시에 숨어있거나 깜짝 등장하는 상대방한테 대처하기 위해서 더블유 스킬은 들고 있는 게 좋고요. 방금은 트페가 라이즈가 텔 타자마자 윗무빙을 쳐주죠. 오공의 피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고 미드 라인은 박아 넣은 상태니까 top 쪽으로 움직여서 다이브 각을 보거나 아니면 씨에스 못 챙기게만 해도 무조건 이득으로 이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윗무빙을 쳐준 거고요.
오공은 또 집을 찍게 됐죠. bottom이 따였는데 그래도 이 게임에서 카이사가 인베 때 사 킬 먹고 시작한 것 치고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는 거예요. 라인을 밀어넣고 복귀를 하다가 싸움이 일어나서 붙어주죠. 상대방이 워낙 잘 큰 상대이기 때문에 아군이 쉽게 쉽게 녹는데 궁으로 붙어줘요. 딜이 워낙에 세니까 진도 그냥 잡혀버렸죠. 트페가 궁을 타고 왔고요. 다행이었던 건 적 bottom 듀오가 육 렙이 아니었기 때문에 수월하게 잡아낼 수 있었고요. 이렇게 방금처럼 이큐, minion에 E를 묻힌 상태에서는 E가 막 묻어서 전이가 되죠. E가 전이된 대상들에게는 Q를 썼을 때 Q가 꽤 괜찮은 판정으로 확정타로 들어가주기 때문에 견제할 때 용이하고요. 궁극기를 통해서 라인 복귀를 하는 경우도 꽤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궁을 좀 아끼는 편이에요. 상대방의 씨씨기가 빠졌을 때 아니면 상대방이 오는 걸 미리 와드 같은 걸로 체크를 하고 궁으로 한번 회피해주는 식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궁극기를 통해서 라인 복귀를 잘 하지 않는 편이고요. 지금은 라인을 천천히 미는 이유가 뭔가 낌새가 이상하다고 느껴졌기 때문이에요. 라이즈 Q를 저렇게 한번 부시에 던져보죠. 지금 킨드레드가 미니맵에 안 보이는 상황이고 만약에 지금 top bush에서 대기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킬을 내줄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좀 뒷포지션을 잡고 라인을 먹고 있죠. 밀지 않으면서. 그냥 점멸 써서 피관리 해줬어요. 킨드레드가 특히나 돌풍을 들고 있고 플래시 유무 체크가 안 됐기 때문에 오공에 궁극기 이타를 맞아서 한 번 더 뜬다던가 아니면 어중간하게 맞아버리면 킨드레드가 뭐 플래시나 아이템 액티브 효과 발동하면서 라이즈 잡아낼 수 있는 것도 가능한 상황이었고, 플래시를 써서 산다고 해도 어차피 플을 빼는 결과는 똑같기 때문에 피관리를 더 하려고 했던 거고요. 차후에 궁극기를 통해서 한 번 더 빠져줬죠. 오공궁이 빠졌으니까 킨드 오공은 라이즈 궁을 끊을 수 있는 수단이 없으니까 수월하게 빠져줄 수 있었고요. 오공이 텔로 bottom에 지원을 가려고 하는데 여기서 이더블유 속박으로 끊어줬어요. 이게 사실은 정석 콤보는 아닌데 라인을 밀어넣고 가려고 하죠. 킨드레드의 도움을 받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이브 각이 나와서 핑을 찍어줘요. 그브 반응이 조금 아쉽긴 했는데 트페가 궁을 타서 라이즈 궁을 써서 잡아내는데 성공해줬죠.
지금 오공과 킨드가 저기 내려가는 게 보였으니까 저쪽에 핑을 찍어서 인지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거리가 살짝 안 닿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텔레포트를 타서 상대방 한타각을 망가뜨렸죠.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 오공이 나 지금 가고 있다고 궁 쓸 거라고 핑을 계속 찍었을 거예요. 그래서 오공한테 호응하기 위해서 적팀의 포지셔닝이 앞으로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지금 라이즈 Q와 마오카이 묘목에 킨드레드 반피가 날라갔어요. 그리고 이거를 왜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저쪽에 묘목이 있었나봐요. 사용 타이밍이라서 상대방이 포기하기가 쉽지 않아 보이죠. 무리하면서 카이사가 궁 쓰면서 들어왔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을 쓸 때 앞으로 살짝 당겼다가 궁 원안으로 다시 들어갔죠. 오리아나가 어디로 도주하는지 눈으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깔끔하게 잡아낼 수 있었죠. 지금 상황이 끝나고 용 대치하는데 시간이 좀 끌렸었죠. 그래서 시야가 없지만 상대가 저 아래쪽 골렘을 챙겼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킨드레드가 죽고 나서 어디로 향할까 예상을 한 거예요. 지금 저 두꺼비까지 젠된다고 표시가 돼 있죠, 지도에. 그러면 저기 저 늑대 쪽으로 킨드레드가 이동했을 확률이 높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시야가 없어도 핑을 찍어서 역시나 킨드레드가 있었고 수월하게 잡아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지금 여기서 대치를 하고 있는데 한타 포지션 할 때 가장 경계해야 되는 경우는 라이즈, 트페, 진중 두 명 이상이 오공궁에 같이 뜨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적 스킬이 한꺼번에 들어오면서 쓸려버리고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궁으로 상대방의 무빙을 좀 강제해줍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신의 눈물 이 포션으로 시작해서 오공과 적정글 킨드레드가 둘 다 에이디이기 때문에 닌탑을 먼저 가줬고, 대천사의 포옹을 바로 올리면 베스트인데 쓸데없이 큰 지팡이를 바로 못 갈 경우에 밤의 수확자 하위템, 마법공학 교류발전기 먼저 섞어줘도 괜찮고요. 라이즈는 상대방과의 거리 싸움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적정량의 체력과 주문력을 올려주고 상대방을 느리게 만드는 효과가 있는 라일라이를 선호하고요. 제가 현 시점 라이즈로 사용하고 있는 다른 신화템은 루덴의 폭풍이 있는데, 루덴과 밤의 수확자 모두 첫 스킬을 상대에게 맞췄을 때 순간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룬은 파란색 마법룬의 난입, 만화순환 팔찌, 깨달음, 폭풍의 결집과 보조룬으로 빨간색 지배의 피해맛, 굶주린 사냥꾼을 들었고 예전부터 라이즈 정석 룬으로 사용되는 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